모비스, 아, 이 무차죠?
모하비.
아, 모하비. 모하비 경북에서 온 차, 경북. 경북 차, 버스. 여기 어디죠?
안산.
안산. 자, 신화관광차에 달았다는 거. 후카시 봉봉 해보세요. 봉봉 한 두 번만 해보세요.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살살. 예, 봉봉. 감각 좀 느끼시고, 악셀 감각이 어떤지. 바로 온다고 얘는. 느낌이 오나요, 바로. 한 두 번만 더 하신 다음에 껐다가 에어 찼으면 껐다 한번 걸어보시면 됩니다. 예전하고 습성 스타트가 얼마나 빠른지가 갑이야. 예. 한번 껐다 한번 슬쩍 걸어보세요. 예전하고 어떤 달라진 거야. 느낌이 오시죠? 뭔가, 그래도. 그죠? 못 느꼈어요? 아, 그러면 안 되지. 스타트가 빨리 나고 오셔야 돼. 엔진 소리 난 모르지만 고객님 알 거 아니야. 차주분이니까도. 일단 중요한 거는 폐차 찍었다는 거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. 저도 실망 안 시킬 거고, 오늘 안산까지 왔는데 정보를 갖고 가야지. 그래도 두 대 자고 모하비도 맞아 찍자. 한 번 더 찍어야 되겠어. 그래도 고객님 문 조금만 열어보세요. 네. 지금 소리 시동 건 거예요? 진짜로 걸었다고 이거? 나 소리 들어봐요. 나오시라고 그러면. 나 자신 있어. 아까하고 틀려. 아까 처음에 달 때 틀리다는 거 소리가. 그죠? 아까 스타트하고 갈 때하고 틀리다고 지금 변했다고 차가. 이거 엔진 시동 건 거 맞아요, 고객님?
들리잖아요.
조용해졌잖아. 그죠?
저 소리 때문에 그런
아, 저 소리 때문에 들리긴 했지만 아까보다 다르다는 건 내가 안다고 나는. 아까 그 소리 듣고 와서 시운전해라 했잖아. 경북에서까지 왔는데 뭐하러 와, 고객님. 어떤, 지금 시운전에는 어떤 변화가 있어, 차가요? 느낌이 그래도.
확실히 모르겠네.
아니, 지금 스타트 해봤잖아.
예.
시운전을 해봤잖아. 한 바퀴 도는데 느낌이 그래도.
뭐 조금 더 잘 나가는 그 느낌.
아, 바로 그거야, 고객님. 막 크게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고속도로 딱 올라타시면 그때서 느낄 거라는 거.
지금 알고 항상 그것도
그치, 그치, 그치. 야, 감사, 고객님. 예, 정보를 쓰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멀리서 오셔서 고생하셨어요, 어르신. 어르신 어디 계시나? 아, 안 보이네.